오늘은 What's in my bag이 아닌 What's in my bed 콘텐츠야.
와우, 이거 그 유명한 스스디 네오 팬트리장 벙커 침대네.
이번에 새롭게 태어난 네오 팬트리장 벙커 침대.
1차 완판 후에 고객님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가장 이상적인 사이즈로 리뉴얼 되었다고 해.
프레임 최고 높이 175cm로 침대 아래는 완벽한 공간이 탄생했어. 어서 들어와. 내 드레스룸을 보여줄게. 슈퍼 싱글 침대 아래 이렇게나 많은 옷봉과 수납장, 서랍장까지 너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와, 이 정도면 붙박이장이 필요 없겠네.
슬라이딩 도어로 문 앞 공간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침대로 올라가는 것도 폭넓은 계단이 적용되어 있다고.
사다리로 올라가는 침대는 그만!
대리님, 벙커침대 사다리 타고 올라가기 무서워요.
이 계단은 짜잔! 수납까지 된다고! 디테일까지 완벽한 침대계의 엄친아! 지금 바로 스스디 네오 팬트리장 벙커 침대를 확인해봐.
스스디는 용인과 인천에 쇼룸이 있어요. 놀러오세요.